안산시 이민근 시장은 지난 십 일 안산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자생력 제고와 지속가능성 강화를 위한 이천이십사 년 사회적 경제기업 발전 전략 워크숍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안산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이 주관하고 안산시와 경기도 사회적 경제활성화 네트워크가 주최하였습니다. 사회적 경제기업 대표자와 주요 실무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이번 워크숍은 사회적 경제기업의 자립 역량을 높이기 위한 구체적이고 실효성 있는 발전 전략을 모색하고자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주제 발제와 과제 발굴 워크숍으로 나눠 퍼실리테이터 기법을 활용한 공론자의 공론장이 운영되었습니다. 주제 발제에서는 사회적 경제 정책의 흐름과 전망, 안산시 사회적 경제와 경제가 걸어온 길 등의 발표가 진행되었습니다. 이후 진행된 과제 발굴 워크숍에서는 사회적 경제 현장의 운영 실태 및 제도 개선, 사회적 경제기업 자생력 제고를 위한 기업의 노력과 협업, 네트워크 형성 방안, 사회적 경제 기업의 성장을 위한 발전 전략 사업 제안 발굴 등이 이어졌습니다. 소상공인 지원과장은 이번 워크숍을 통해 사회적 경제기업의 사회적 경제기업의 미래의 방향성을 논의할 수 있었다라며 제시된 내용을 바탕으로 관내 사회적 경제기업의 지속가능성 발전을 위해 함께 노력해 나가겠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경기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